자, 오늘 AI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AI 도지를 좀 오랜 시간 동안 다뤄왔어요. 제가 약 지난 11월부터 요거 올라갈 거다, 지금부터 모아가라 라고 말씀드렸고, 올라갔을 때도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정확하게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한 40% 가까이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보이시면은 영상 스크롤 쭉 내려보시면 되세요. 1개월 전, 그리고 또 한 달 전, 두 달 전, 이렇게 계속 제가 올려왔어요. 보이시면 AI도지 요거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은 요 이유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넘어갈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1,000억 원 미만의 시가총액, 그리고 밈코인으로 제격이다. 아비트럼, 도지, AI가 모두 엮여 있다. 그리고 거래소 상장은 아직 대형 거래소 상장이 없기 때문에 요거 상장 펌핑 나올 가능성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과거 시바이누부터 하이파이 가스, 룸네트워크 등등 얘네들이 정말 최소 300배 이상 올라간 코인도 있고, 아니면은 300% 이상, 그러니까 3배 이상 올라간 코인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했고, 아비트럼 생태계 확장 중에 있고, 반감기 시즌마다 이제 밈코인 상승 패턴이 찾아왔다. 다양한 이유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부터 모아가야 한다라고 계속 강조해 왔는데요. 최근에 한 20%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그러면 지금 많이 올라온 거 아니에요? 또 조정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조정받을 수도 있죠. 하지만 보시면 한번 올라갔다가 긴 시간 횡보하다가 또 한번 올라갔다가 횡보하다가 또 한번 지금 다시 한번 볼륨 높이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계속 저점을 높여가는 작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모아가도 아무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요 비트겟 거래소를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비트겟 거래소가 전 세계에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12위인데 전체 보통 한 10위권 안에 드는 대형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요 비트겟 거래소에 AI도지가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지금 10배 가는 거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거는 제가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제가 링크 커뮤니티나 댓글에 남겨놨습니다. 요 아래 링크로 가입을 하시고 어떻게 이용하는지 보시면서 따라 하시고, 요 AI도지 지금부터 모아 가신다면은 충분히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차트가 이제 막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 시작도 안 했고요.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이 정도면 아직 올라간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참고하고 보시고, 일단 AI도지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460억밖에 되지 않아요. 여기서 10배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4,600억입니다.
과거에 시바이누 사례로 보세요. 도지 계열 중에서 뭐 도지 다음으로 가장 많이 오른 게 시바이누인데, 시바이누가 저점 대비해서 몇 배 올랐죠? 정말 수십만 배 올랐습니다. 뭐 정말 10,000배 이상 올랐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 초저점에선 정말 수십만 배 올랐다라고도 하는데, 자, AI 도지가 밈코인으로서 부각이 되고 혹시라도 도지코인 계열로 뭔가 강하게 부각이 된다. 그리고 AI 키워드가 붙어 있잖아요. 10배 그 이상 훨씬 올라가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갔을 때는 노리지 마시고 지금부터 미리 담아놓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상장 빔이 또 강하게 나왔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요걸 한번 깨러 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봤자 지금 여기서 10배 이상 오르면 요거 한 번에 다 깨고 올라가는 겁니다. 10배 해봤자 시가총액이 4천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했죠. 충분히 깨고 올라갈 수 있는 시총 단위고 전고점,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도 분명히 깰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거 한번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짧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